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아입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기어 N, D. 많은 사람들이 신호 대기 중에 이렇게 N으로 놔으면 안 돼요. 왜 D로 해놔야 돼요? 그러면 명장이라시는 분들도 그렇고 대부분 D로 해놓으라고 하죠. 저도 당연히 신호 대기 중에는 D로 해놔야 됩니다. 근데 그분들 설명이 조금 잘못된 게 뭐냐면, N에서 D로 이렇게 하면 미션이 망가진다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대부분 90%는 미션이 망가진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미션 때문에 N으로 놓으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신호대기 중에 우리가 어떤 상황이 생길 줄 몰라요. 앞에서 차가 와서 박을 수도 있고 뒤에서 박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들이 많은데, 그래서 D로 해놔야 됩니다. N으로 해놔 버리면 우리가 사고가 났을 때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브레이크가 발이 떼버리거든요. 기절할 수도 있고. 근데 D로 해놓으면 이 D가 정차 중에는 1단 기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엔진 브레이크 개념이죠. 기어가 물려 있으니까 2차, 3차 사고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N 상태에서 사고가 났다 그러면 차는 엄청 멀리 튀어나갑니다. 인도의 사람들도 그렇고 횡단보도의 사람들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D로 해놔야 됩니다. 신호 받았을 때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D에서 N으로 한다고 미션이 이렇게 뭐 망가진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안 망가집니다. 그렇게 미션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 100km 이상 고속으로 달리다가도 N, D, N, D 바꿔도 미션 망가지지가 않습니다. 미션 망가지는 것 때문에 이렇게 신호대기 중에 D로 해놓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 사고 예방을 위해서 D로 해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N 언제 써야 하나요? 이렇게도 또 말씀들 하실 겁니다. 그러나 N도 아주 중요합니다. 신호 대기 중에 만약에 차가 많이 밀려 있고 안전한 상황이면 N으로 해놓아도 됩니다. 브레이크만 잘 밟고 있으면. 혹시 차가 급하게 고장이 났다, 갓길에 정차했다, 뭐 밀어야 될 상황이다 그러면 N이 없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N으로 해놓아야 차를 밀어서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장이 났을 때 레카차에 달고 갈 때 당연히 중립으로 해놓아야 달고 갈 수가 있고, N 역할도 중요하고 D 역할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중주차 하실 때 요즘 차들 이중주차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중주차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중주차는 P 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끄시고 여기 보시면 Shift Lock 버튼이 있습니다. 기어봉 위에 이 버튼을 누르고 기어 레버를 이렇게 N으로 제끼면 됩니다. 그러면 이중주차가 가능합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평지에서 밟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이중주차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왜 신호대기 중에 D에서 N으로 하면 안 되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제가 좋은 정보로 뵙겠습니다. 안녕.